여기는 광동 디저트월드 환영합니다. 오늘은 슈가크래프트를 활용해 광동 돼지감자차의 대표 캐릭터를 만들어 볼게요. 마시는 프리바이오틱스 차 돼지감자차로 프로 건강러 돼감 슈가크래프트를 만들어 볼까요? 광동 돼지감자차 슈가크래프트 만들기 미션 1. 재료 소개하기. 슈가크래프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슈가 페이스트와 광동 돼지감자차가 필요합니다. 미션 2. 섞기. 먼저 보울에 슈가 페이스트를 담아줍니다. 그 다음 돼지감자차를 넣어준 뒤 주걱으로 재료들을 섞어줍니다. 미션 3. 반죽하기. 반죽이 들러붙지 않도록 전분가루를 이용해 반죽을 만들어줍니다. 손으로 둥글게 모양을 잡아주면 반죽 완성! 미션 4. 모양 만들기. 알록달록한 슈가크래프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전분, 반죽, 식용색소가 필요합니다. 만들어 놓은 반죽에 식용색소를 소량 넣어준 뒤 굳지 않도록 손으로 모양을 잡아줍니다. 중간중간 전분가루를 활용하면 달라붙지 않겠죠? 돼감 캐릭터의 분홍 귀와 코, 파란색의 아령까지 만들어주면 준비 끝! 미션 5. 캐릭터 완성하기. 먼저 얼굴이 될 흰 반죽 위에 분홍 코와 볼, 그리고 귀를 붙여줍니다. 반죽이 떨어지지 않도록 워터펜을 활용해 꼼꼼하게 붙여주기. 완성된 얼굴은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따로 보관해주세요. 그 다음 돼감 캐릭터의 몸통 부분에 손과 발을 만들어줄 건데요. 가위를 이용해 반죽을 자른 후 마지펜으로 손끝과 발끝의 모양을 잡아줍니다. 잘 다듬어준 뒤 워터펜으로 몸통 부분에 손과 발을 붙여주세요. 아까 완성한 돼감 캐릭터의 얼굴과 몸통을 연결시켜주면 거의 완성! 마찬가지로 굳어서 갈라지지 않도록 따로 보관해준 뒤 눈과 아령을 만들어줄게요. 검은색 반죽으로 눈을 만들어주고 건강한 돼감 캐릭터의 상징인 파란색 아령도 제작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쑤시개를 이용해 얼굴과 몸통을 연결해주면 프로 건강러 광동 돼지감자차 캐릭터 완성! 프로 건강러 광동 돼지감자차 전사 캐릭터가 디저트월드에 입성했습니다. 장내 유익균 프리바이오틱스라고 불리는 이눌린 1000mg이 함유된 광동 돼지감자차와 함께해요.